아까까.
좋아? 초 켤까?
크.
케이크.
가서 폰 잡는다. 손뼉 치지.
좋아? 아빠 고마워해.
뚜.
어때?
뚜.
박수 쳐야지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하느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
우, 꺼. 더.
어? 침으로 꺼지겠다.
더 그건. <laughs> 이 침이 여기까지 튄다.
어? 여기 튀겠다.
하나 꺼졌다.
여기 꺼졌다.
또.
여기도. 오, 하나 꺼졌다. 오, <laughs> 이거 마지막.
한 번 더.
다시. 연기 때문에. 후. 후. 오! 자, 선물. 선물.
난 구급차. 아픈 사람을 태우고 병원으로 싱싱.
내 이름은 덤프트럭.